안녕하세요. 행복한 미술을 진행하는 교사 이건호입니다. 오늘은 풍경 그리기 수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풍경화는 17세기 네덜란드 화가들에 의해서 시작되면서 18세기는 자연주의 화가, 19세기는 인상파 화가, 그리고 20세기 현대에 이르기까지 수많은 화가들이 풍경을 소재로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사용되는 재료도 다양합니다만은 간단한 소재거리로, 그리고 학생들이 가장 잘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인 수채물감으로 그림을 그려보겠습니다. 풍경화를 landscape라고 하는데, 가장 먼저 그릴 때는 눈높이를 먼저 그리는데요. 이렇게 지평선을 먼저 그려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지평선을 아래에다 할 건지 위에다 할 건지에 따라서 그 눈높이가 달라지고 풍경의 이미지가 달라집니다. 그래서 landscape라는 것도 이게 땅을 그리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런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은 이렇게 땅이 위치하는 바를 그려주고, 우리나라 풍경에서 가장 많이 볼 수 있는 것은 이렇게 나무와 숲과 산, 그리고 집 이런 거 아닙니까? 어디서든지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나무는 이렇게 대략적인 나무의 모습들을 이렇게 그려주고, 이쪽에는 언덕이 좀 있겠고요. 자, 그래서 이렇게 나무를 이렇게 그려봅니다. 그래서 위에서 아래로 그려도 되고 아래에서 위로 그려도 되고요. 나무를 그릴 때 그 특징은 아래 부분은 좀 넓게 시작하지만 위로 갈수록 약간 가늘어지게 그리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해서 나무 가지가 이렇게 그려져야 되겠죠. 자, 이쪽에는 어떤 길이 그려지겠고요. 그렇죠? 길이 그려지면서 길 주변에도 이런 그 나무나 어떤 숲 같은 것이 있을 것이고요. 이 사이에는 우리나라의 어떤 그 초가집이나 기와집 이런 것들이 이렇게 그려지겠고요. 뒤에도 그려지겠습니다. 그죠? 약간씩 보여지면 되겠어요. 너무 크게 그려지는 것보다는 약간씩 보여지는 것이 보기에 좋겠습니다. 밑그림을 그릴 때 너무 자세한 그림보다는 대략적인 구도를 생각하면서 그려주고, 자, 이런 그 멀리 있는 산들도 그려집니다. 그죠? 여기는 하늘이 그려질 것이고요. 자, 그러면은 밑그림을 좀 더 미리 준비한 그림으로 시작하고요.
자, 우리가 흔히 일상적으로 볼 수 있는 풍경이 되겠습니다. 나무는 앞에 있는 근경이 되겠고요. 그래서 근경이기 때문에 크게 그리고, 집이나 이런 작은 나무들, 숲은 중경, 중간에 위치하는 그런 모습들이 되겠고, 이쪽 뒤에 있는 산은 원경에 해당되겠습니다. 그래서 가까운 것은 크게 그리고 먼 것은 작게 그리는, 점점 작게 그리는 것을 우리는 투시 원근법이라고 배웠지 않습니까? 자, 그리고 공기 원근법은 뭡니까? 가까운 것은 진하게 그리고 먼 것은 흐릿하게 그리는 그런 기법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공기 원근법과 투시 원근법을 이용해서 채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무의 밝은 부분들을 색을 넣습니다. 자, 그래서 밝은 부분들을 채색을 넣어주고 약간의 변화를 줘서 색깔의 톤을 좀 맞춰주고요. 자, 이제는 나무 잎이 조성이 됐으니까 이제 나무 가지를 그려보는데, 나무 가지는 갈색과 녹색을 적절하게 혼합을 하면서 그려주면 되겠습니다. 나무 가지는 아래는 굵고 위로 갈수록 가늘죠. 잘려진 나무가 이렇게 있으면 묘사를 하고, 오목하게 파인 부분이 있으면 이렇게 파인 부분도 넣어주고요. 자, 그래서 빛이나 나무의 형태에 맞게 그려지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그 집을 그릴 때는 집이 멀리 있지만 좀 약간을 강조하기 위해서 색깔을 약간 넣어주고요. 그러면 색깔을 살짝 넣어주겠습니다. 그리고 다른 색을 이용해서 이쪽에도 색을 넣어주고요. 자, 그래서 이제 집의 형태가 나타나죠. 자, 그래서 뒤에 있는 것도 집을 그려주고요. 자, 이번에는 그 숲과 산을 그려보겠습니다. 여러 개의 숲은 하나하나의 나무들로 이루어져 있죠. 그래서 이렇게 앞에 있는 숲은 채도가 높은 색을 쓰고 뒤에 있는 숲은 청색을 많이 혼합을 해서 청록색이 되는 색으로 멀리 있는 산을, 멀리 있는 수목을 그려주는 게 좋겠습니다. 자, 산을 이제 표현해 보는데, 산은 이게 원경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색깔이 보다 더 청색이 가미된 색으로 하고 산등성이부터 이렇게 그림을 그려주면 되겠습니다. 산등성이 색이 입혀지면서 청색이 내려오면 훨씬 더 멀리 있는 산의 모습이 나타나겠죠. 자, 이렇게 입혀주면 되겠습니다. 자, 밑에는 다시 물로 명도를 맞춰주면 앞에 있는, 중경에 놓여져 있는 그런 숲과 거리를 맞춰줄 수가 있겠고요. 더 멀리 있는 산은 마찬가지로 더욱 희미한 색으로 처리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쪽에도 멀리 보이는 산이 이렇게 있겠고요.
자, 풍경을 그릴 때는 그 원근의 표현이 중요하다고 할 것입니다. 그래서 가까운 것은 크게 그리고 동시에 진하게 그립니다. 그것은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모나리자를 그리면서 완성된 화법이기도 합니다. 그러면은 가까운 그림과 먼 그림을 보면서 세부적인 정리를 해 나가도록 하는 게 좋겠죠. 가까운 것은 크고 진하게, 그리고 중경은 중간 정도, 그리고 원경은 작고 그리고 또 파란색이 많이 섞여지는 그런 과정으로 그려나가면 되겠습니다. 자, 하늘은 파란색 계열을 써봤는데 꼭 하늘이 파란 것만은 아니죠. 사실은 가장 변화무쌍한 것이 하늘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가까운 쪽도 하늘도 이와 같이 좀 진한 색깔 톤이 입혀지고, 저 먼 쪽으로 갈수는 사실은 이렇게 작은 점점점 희미해져 가야 되죠. 자, 이쪽에도 하늘을 넣어주고 구름을 살짝 넣어줘도 되겠습니다. 구름 모양을 자연스럽게 넣어주고요. 여기는 앞쪽에 그 구름들은 이렇게 몽실몽실한 느낌이 들고, 밑에 있는 구름들은 이렇게 좀 약간 펴진 듯한 느낌의 구름들이 들어가면 구름이 효과가 잘 나타납니다. 그래서 구름도 약간의 명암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명암을 넣어주고요. 그리고 이런 식의 구름과 하늘의 변화를 보면서 그려나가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풍경화를 그려봤는데요. 이번에는 참고 작품을 보면서 좀 더 밀도 있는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풍경은 우리 주변에 있는 일상의 그 대상을 표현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 관점이 굉장히 중요할 수 있습니다. 나무나 숲이나 하늘 또는 산을 그리는 것도 의미가 있겠지만 어떤 특정 부분만을 이렇게 그려보는 것도 의미가 있고요. 이럴 때는 특정한 부분을 강조하면서 그리고 점점 점점 이렇게 그 원근도 나타나고 또 공기 원근법, 투시 원근법도 같이 살 수 있도록 하면 좋겠습니다.
자, 계단의 효과를 표현할 때는 앞쪽에 있는 계단은 좀 더 진하게, 뒤로 올라갈수록 좀 작아지거나 희미해지도록 표현하는 게 좋겠습니다. 똑같은 이렇게 그 바위라도 어떤 부분은 노란 부분이 좀 섞이고 어떤 부분은 파란 부분이 더 섞임으로 해서 자연스러운 자연의 그 돌맛이 표현되는 게 좋겠죠. 그 나무는 갈색으로만 표현되는 게 아닙니다. 여러 가지 다양한 색의 변화가 나타나는 것이 또 나무이기도 하죠. 그리고 뒤에 배경은 좀 더 간략하게 표현하고 나무는 자세하게 묘사한, 그리고 상당히 그 여러 가지 점으로 묘사해서 인상파적인 요소가 있습니다. 자, 이것도 우리 공원에 가면은 잘 볼 수 있는 풍경이죠. 이쪽에 걸어가는 길이 있겠고, 좌우에는 나무가 심어져 있고 또는 꽃이 피어 있다든지, 이런 풍경들은 누구나 그려보고 싶은 그런 주제가 될 거라고 보고요. 앞부분은 크게 해서 또는 그냥 길이 앞에 트임으로 해서 여백의 비가 나타날 수도 있겠습니다. 또 그림자가 이렇게 지면서 실제감이 있도록 하고요. 자, 여기까지 그 풍경 그리기를 해봤는데요. 여러분들이 풍경화를 그릴 때도 그 먼저 밑그림을 그릴 때 그 지평선의 위치를 먼저 판단해 보고요. 그리고 채색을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채색을 할 때는 실제 그 색감이 아니더라도 자신의 생각이나 느낌을 표현해 나가는 것도 중요한 요소가 될 수 있고요. 또 오른편 정면에서 이렇게 정면에 화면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어떤 그 구도를 이렇게 정해 나가죠. 그래서 만약 이 사각형 안에 그 보는 관점에서 벗어나 있는 대상이 있으면 그걸 포기하지 말고 필요한 요소가 있으면은 그 나무를 오른쪽에 있는 나무를 왼쪽으로 가져온다든지, 또는 내가 그림을 그리는데 전신주나 다른 그 볼품이 없는 모습들이 있을 때는 이렇게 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대상을 그대로만 묘사하는 게 아니고 자신의 생각을 충분히 반영하면서 묘사하는 것이 필요할 거로 봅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